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18장 말씀에는 그리스의 아덴에서 복음을 증거하던 바울과 실라가 고린도에 이르러 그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고 또 그곳에서 계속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들, 교회를 세우는 일들, 한 걸음 더 나아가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고린도는 로마 제국의 아가야주의 수도이면서 또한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부유한 상업 도시이면서도 또 너무나 많은 도덕적으로 퇴폐한 일들이 많은 도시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바울이 나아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된 것인데 바로 그때에 여기서 그의 훌륭한 동역자를 또한 만나게 되어집니다. 주 49년에 로마에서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비롯해서 유대인들을 다 로마에서 쫓아내게 되는데 그 쫓김당한 사람 가운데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있었고 이들은 모두가 다 바울과 같이 천막을 만드는 집을 짓는 그러한 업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이 부부를 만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바로 그들의 집에 머물면서 2년 동안 고린도 교회에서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목회하게 됩니다. 그가 에베소로 떠나갈 그때에도 저들을 이곳에 두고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 세움을 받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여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의 동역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또한 그들은 좋은 교사로 바울이 에베소에 함께 왔다가 3개월간 있다가 다시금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때에도 머물면서 끝까지 사람들을 가르치고 말씀을 선포하는 일에 힘썼던 사람일 뿐만 아니라 설교자 아볼로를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도왔던 사람임을 24절 이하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아볼로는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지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람이었을지라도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는 잘 몰랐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굴라와 그 부부는 이 아볼로가 다시금 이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 안에 설 수 있도록 그들을 가르치게 되었고, 또한 세례의 요한의 세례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과 부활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증거함을 통해서 아굴라가 더욱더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돕는 일에 쓰임을 받은 사람이라. 바울이 말씀을 증거할 때에 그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좋은 동역자들을 통해서 주의 일을 힘있게 함께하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신앙여행의 여정 가운데 만나는 좋은 동역자들, 하나님이 붙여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함께 동역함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시기와 질투와 미움을 당할 뿐만 아니라 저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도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던 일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죽음의 위협이 있는 그곳까지도 사람들이 말려도 그것을 갈 수 있었던 용기와 담대함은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9절 이하의 밤에 환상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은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그래요. 첫 번째는 늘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침묵하지 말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말하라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명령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뒤를 이어지는데 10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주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사야 43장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해 주셨던 그 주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또한 마태복음 28장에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노라고 약속해 주셨던 그 예수님의 약속이 분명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다시 한번 들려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바울은 환상 가운데 주신 이 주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받고 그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가는 곳곳마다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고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임마누엘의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에게 주신 이 동일한 약속이 또한 우리 가운데에 유효하게 계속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고 주님 말씀하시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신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함께 해주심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주님이 내게 행하신 일을 선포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얻게 된 은혜를 이야기하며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어느 곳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임마누엘의 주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에 열매 맺음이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좋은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때를 따라 함께 사역함을 통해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환상 가운데 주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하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더욱더 큰 힘을 얻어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세상의 소리와 소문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에 신경 쓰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는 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 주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경외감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 하나님이 내게 하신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구원의 역사를 간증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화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